아, 라피타님께서 한 유튜버는 여러분이 하우스 푸어가 아닌 월세 푸어가 될까봐 걱정된다고 했어요. 네 걱정이나 하세요. <laughs> 네 걱정이나 하세요. 어? 그러니까 하여튼간에, 응? 이 부동산 하락을 저는 지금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겪었어요. 어? 왜? 지방 투자니까요. 지방 투자하는 사람들은 여러 번 겪습니다. 그런데 서울에 이천십칠 년도에 한번 사가지고 오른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몰라요. 그냥 갭만 적고 사기면 샀으면 오르는 시기이기 때문에 모른다는 거요. 예. 여왕개님께서 광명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매수 생각합니다. 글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글쎄요. 꼭 그렇게 사야 되나요? 시기를 정해놓고 광명을. 자, 부산님 반갑습니다. 네, 주님. 서울 전세가 많나요? 아, 서울 전세 많죠, 지금. 많아요. 자, 여왕개님께서 계단식으로 십 년 동안 천천히 하락인가요? 십 년은 아닐 것 같고요. 어, 제가 보기엔 한 그래도, 어, 한 육 년? 칠 년 정도? 이천이십팔 년? 이십구 년까지는 계속 하락일 거예요. 이 하락이란 말이 하다가 반등도 있을 수 있습니다. 반등. 그런데 실수요자가 받쳐주지 않으면요, 매수 심리가 급등하지 않으면 다시 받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음? 자, 이거 보세요. 이 차트 보세요. 자, 이천십 년도 이때 육억 칠천 리먼 쇼크도 다 이겨냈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육억이 갑자기 거래가 안 되더만, 음? 이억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중간에 반등이 일어나죠. 일어나다가 뚝뚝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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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뚝뚝뚝 떨어지잖아요. 네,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되면서 본전까지 오는데 몇 년? 구 년 걸렸습니다. 음? 구 년 걸렸어요. 이렇게 반등이 있다니까요. 반등, 반등, 반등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런 거 싫어하잖아요. 떨어졌다가 바로 올라가는. 응? 자, 어떤 차트냐면 저기 어떤 차트를 보여줄까요, 제가? 음, 차트가, 아, 저기 해운대 좌동 벽산 아파트? 이런 거? 네, 요렇게 있죠. 우리가 이런 차트를 노려야 되는 거예요. 지방 부동산에서 이런 게 흔합니다. 올랐죠? 자, 이천육 년도에 일억 백칠십오였습니다. 네, 올랐죠? 이억 사천오백까지. 이억 사천오백이 다시 떨어집니다. 네, 한 십오 퍼센트 떨어졌어요. 다시 회복합니다. 회복해서 삼 년 칠 개월 만에 다시 본전이 왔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갑니다. 네, 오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오십 퍼센트. 그러다가, 그러다가 또 장기간 침체, 한 삼 년 정도 침체가 일어납니다. 네. 자, 부산이 이천이십일 년도 팔월 달에 오억 팔천팔백 찍고 고점 찍고요. 떨어지잖아요. 또 삼 년 사 개월, 삼 년 육 개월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방이 이렇게 단순해요. 단순한 만큼 요때 바닥에 사면요, 바닥의 시그널 전세가율을 보잖아요. 전세가율. 예? 전세가율. 이렇게 나오잖아요. 육십 퍼센트 이상. 이때 바닥이라는 시그널이 충분히 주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하면 된다는 거예요. 응? 그리고 규제가 완화를 해주잖아요. 규제를 완화. 그게 시장에 정부에서 시그널 주는 겁니다. 아, 이제 바닥 닫았으니까 사도 됩니다. 라는 시그널. 예? 그 말이에요. 응? 자, 네, 제니니저님 반갑습니다. 서윤 행부님께서 창원 북면 언제 팔까요? 아, 비과세 또는 일반과세 받으면 파세요, 그냥. 네, 파세요. 자, 그리고 모모도리님께서 친한 아는 분이 과천 고점 대비 심지어는 오억 낮게 내놨는데 안 팔린다고 걱정하더라고요. 제가 안 팔리죠. 오억 낮춰 내놨는데도 대출이 안 되는데, 대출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대출이 안 되는데 안 팔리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과천만 한 채가 있다. 한 채가 있다. 그러면 그거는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쭉 받을 수 있도록 쭉 보유하는 겁니다. 이제 최종 일 주택 보유기간 기산점 재기산, 아, 최종 일 주택 보유기간 재기산 그게 없어졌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어, 다주택자로 가더라도 추후에 열 채 중에 아홉 채 매도하고 마지막에 과천만 남더라도요. 그 순간에도 다시 과천을 보유한 기간, 거주한 기간 전부 다 해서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손해 안 입고 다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된다? 과천 갖고 있다가 땡땡 지역 매수해야죠. 예? <clears throat> 다른 지역 사이클 노려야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걸 왜 팔려고 노력하세요? 만약에 다주택이다. 종부세 넘쳐난다. 종부세 부부 합산 십팔억 공제받아도 안 됩니다. 라고 하면은 음? 소득이 적어요. 그냥 물려받은 재산이 저게 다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라고 하면 팔아야 됩니다. 팔아야 돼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은 투자를 하세요. 음, 투자해야죠. 네. 자, 풍동 숲속마을 팔 단지 에스에이치니 매수 생각 중 월세 낼 바엔 은행에 이자, 이자 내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어, 에스에이치님 자금이 어느 정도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일산을 매수하라, 매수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 저는 만약에 일산의 대형 평수, 어, 평수 좀 크다, 어, 세대당 대지, 대지 면적이 좀 넓고 용적률 이백 안 되고 아, 백구십 대 된다고 하면은 그런 쪽, 어, 역세권 그런 매수를 하라고 하겠죠. 상황 보고 급매 나오는 거 있으니까. 그런데 애매한 것들은 아니에요. 애매한 것들은 아니고 좀 더 전세로 또는 월세로 거주하면서 타 지역에 투자를 해보세요. 저는 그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는데요. 예? 왜 내가 굳이 지금 무리해서 들어가야 됩니까?
음? 장기간 침체에 빠진다니까요. 음, 장기간 침체에 빠져요. 일산이요. 이천이십일 년도 딱 구월 시월 그때 매수했으면 괜찮습니다. 예, 그때 매수했으면 괜찮죠. 쌌으니까요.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예. 자, 글로벌 힐링님께서, 아, 이네개님께서 청주 복대동 어떨까요? 청주 괜찮은데 앞으로 오창 쪽이나 오송에 입주물량 많아요. 네, 청주는 작년에 매수를 해도 됐습니다. 지금은 사라는 얘기 안 합니다. 저기 모충이나 저런 쪽에 작년에는 음? 공시가 일억이 안 돼 재건축 가능한 거 그런 거 사도 되죠. 그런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네. 자, 글로벌 힐링님께서 지방 분양권 아니에요. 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어디 할 건데요? 어디? 음. 자, 네, 청주 복대동 두진 하트리움. 자, 청주에 복대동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복대동에 현대백화점 지엘시티 뭐 여기 있고, 청주 신영 지엘시티 일 차하고 두산위브 지엘시티 이 차. 자, 복대동 두산위브 지엘시티 이 차가 이게 뭐죠? 대장 아파트죠. 음? 전세가를 보세요. 육십삼 퍼센트. 매매가 많이 올랐는데 불구하고 전세가도 높습니다. 이 말이 뭐다? 대장이라는 반증이에요. 여기서 살고 싶다 라는 겁니다. 살고 싶다. 왜? 뭘 다 있고, 아이고 졸린 눈 비비면서 슬리퍼 질질 끌고 스타벅스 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스타벅스 갔다가 늦잠 자면요, 아이고 아웃백 가서 브런치 먹자. 응? 아웃백 가서 브런치 먹자 할 수 있는 그런 지역이 복대동이란 거예요. 어, 하이닉스 여기 있죠. 네, 하이닉스 여기 있습니다. 롯데야 원래. 아이, 얼마 편해요. 그러나 그러나 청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청주도. 응? 갭 이억 사천 갖고 이거 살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응? 그리고 제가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요거 물어보셨잖아요. 응? 삼십 평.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아파트가 삼십 평으로 단일 평수예요. 좋아하지 않습니다. 네. 왜 안 좋아해요? 이런 거는 오르기가 어려워요. 네. 삼십사 평, 팔십사 타입 이런, 이런 것도 하락장에 방어할까 말까 한데 삼십 평은요 수요가 더 떨어지잖아요. 네, 그렇다는 거예요. 자, 칠십사 에이. 네. 방은 하나, 둘, 세 개. 네. 그렇고 안방에도 이렇게 있고요. 뭔가 좁죠? 방은 작은 방은 좀 좁은 것 같네요. 네, 좁은 것 같네요. 자, 무튼 떠나서, 음, 떠나서 이걸 지금 매수해야 될까요? 아니고요. 지금 갖고 있다고 했잖아요. 싸게 쌀 때. 그러면은 아, 매매가 이억 팔천에서 갖고 있다. 음, 그러면 매도하세요. 네, 거주하고 있지 않다면요. 매도하시고 어, 다른 쪽 사이클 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여기 거주하고 있다 라고 하면 지금 이거 매도하시고요. 아, 팔십사 타입으로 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음. 두산 위브 지엘시티 이런 데로 이동하고. 근데 여기가 공기가 그렇게 좋지가 않대요. 음.
자, 글로벌 힐링님께서 서충주 푸르지오 더 퍼스트. 아니요. 네. 아닙니다. 네. 충주 그런 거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자, 모모도리님께서 다주택자예요. 그러면 투자하기가 좀 더 힘들겠죠? 네, 그러면 정리하는 게 맞습니다. 네, 정리하는 게 맞아요. 자, 현빈님께서 지금 들어와서 매물 거두면 안 된다는 건가요? 빨리 팔아야 한다는 건가요? 지금 매물 거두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빨리 팔아라 이 말이에요. 자, 박서준님께서 사 코로나 하늘채 평당가 천만 원도 안 한다는 그 아파트예요. 네, 매도 타이밍 음, 앞으로 더 상태가 안 좋을 거예요. 네, 박서준님 그거 혹시 분양 받으셨어요? 아니면 피 주고 샀어요? 좀 떨어졌죠 지금? 자, 여왕개미님께서 광명 소하동 역세권 봐서 뭐하게요? 네, 소하동 사지 말라니까요. 네, 소하동 요거 말씀하신 거예요? 네, 뭐 소하 휴먼시아 뭐 삼십칠 평 금액대가 이래요. 네, 뭐 이때는 살만했겠죠. 전세가가 네 같이 올랐으니까. 지금 전세가 육십 퍼센트 밑에 떨어졌잖아요. 네, 이거 막 팔사타 해볼까요? 이거 보세요. 얼마나 올랐는가. 자, 이천십팔 년 팔월 대비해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 년 이 개월 육십 퍼센트 올랐어요. 육십 퍼센트. 너무 많이 올랐죠? 얼마에? 구억 오천. 왜 올랐어요? 광명에? 네? 광명에 여기 한 주공 해가지고 투자가 엄청 들어가니까 다 오른 거예요. 그리고 <clears throat> 광명에 살아야지. 광명 무슨 삼기 신도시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광명? 광명 시흥 삼기 신도시인가요? 광명 시흥인가? 네. 맞죠? 광, 광명 시흥. 응? 자, 이런 데는요. 이런 데는 어쨌든 간에 내가 만약에 음, 투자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은 아니에요. 이런 광명 시흥이라는 엄청난 메이저 입지, 최고 입지, 네. 최고의 입지에서 삼기 신도시가 들어서잖아요. 그럼 골 때린다니까요. 장기 침체로 갈 수밖에 없어요. 전세가는 올라가겠죠. 여기 거주하고 싶은 사람들 때문에. 음. 근데 아닙니다. 아니에요. 음. 자, 렉이 좀 있네요. 네. 약간의 끊김이 있었습니다. 네이버 지도를 보면은 끊김이 좀 생겨요. 자, 서윤 행부님께서 부산 명지 아파트. <laughs> 아이고, 명지인데 아파텔이에요. 응? 사면 안 된다는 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자, 사코고롱 좀 안타까운데요. 제가 늘 외곽도시, 자, 외곽을 이야기할 때 사하코오롱을 예로 듭니다. 응? 부산이 그렇게 투자 가치가 높으면은 이게 지금 삼십사 평이 삼억이에요. 말이 되는 금액입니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런 건요, 에코델타 들어오면은 초토화예요. 초토화. 에코델타 언제부터 입주하죠? 이천이십사 년부터요. 응? 그냥 빨리 털고 명의 빨리 줄이세요. 네, 줄이세요. 뻔히 보이잖아요. 아니, 에코델타가 있는데 왜 사하에 여기 매수하냐고요. 응? 이게 갑자기 드라마틱가 올라갈 것 같으세요? 아니에요. 다 부산의 중심지부터 다시 올라가야지 올라가는데, 아니 부산의 중심지 올라갈 때도 사하코오롱은 안 올라갔다 이거예요. 올라가지 않았다니까요. 응? 그럼 왜 사냐고요. 네? 명지 올라갈 때 사하코오롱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잖아요. 네. 그렇단 거예요. 네. 아니 양도세 칠십 퍼센트 그게 뭔 상관인데요. 빨리 팔고 나와야죠. 응? 기본공제 받잖아요. 부부 공, 부부면은, 부부 있으면, 부부 공동명의 하면요, 기본공제 이백오십만 원씩 받잖아요. 너무 욕심이 크니까 그렇게 등기치는 거예요. 응? 왜 자꾸 옛날처럼 수-, 주택에서 모아가려고 하십니까? 익절을 하셔야 한다니까요. 익절. 예? 빨리빨리 익절하세요. 자, 가사님께서 작년 구월에 인천 매도했는데요. 직장이 송도에서 가-, 기회보고 있는데 육억대까지 내려가겠죠? 어떤 아파트? <laughs> 네, 어떤 아파트요? 음. 자, 뭐 내려가, 갈 수도 있겠죠. 그런 아파트 등장하겠죠. 네. 자, 심서방님께서 세종시 새롬동 매도해야 하나요? 아니요. 제가 말씀드렸죠. 세종시는요, 올해 바겐세 끝난다고요. 끝납니다. 기다리세요. 지금까지 기다렸는데 저가의 매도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지금 세종시에 갖고 있는 게, 응? 갭으로 갖고 계세요? 아니면 거주하고 계세요? 네. 이재영님께서 하남 미사지구 매수, 매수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네. 안산이 낫다고요. 네, 지금은. 일단 기다리세요. 네. 자, 이네개님께서 집 파는 게 아니에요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아니, 저는요, 전국을, 전국 사이클에 투자를 하-, 해야 한다 생각하는데, 아니, 한 지역의 사이클이 끝나면요, 팔고 다른 사이클 넘어가야죠. 그렇게 해서 계속 투자가 되는 거지. 예? 왜 자꾸 욕심을 지나치게 부리냐 이 말이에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평생 또 가져갈 생각 안 하면서, 아니, 부동산은 나이가 들잖아요. 그걸 왜 자꾸 가져가려고 하세요? 심서방님 거주요? 어, 그럼 기다리세요. 네, 기다리세요. 네, 아니면은 더 좋은 아파트로 갈아타시는 거예요. 선지검문님께서 세종시 지금 진짜 급매 많고 안 팔리고 부동산 개점 폐업 수준인 것 같아요. 아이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세종시는요, 올해 바겐세일 끝납니다. 서서히 전세가가 이제 점점 점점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음? 자, 세우는 깡님께서 광주광역시에서